네, 서재원 학생. 예. 아, 내가 원하는 데까지 갔는데 항등식이 생각 안 났어요. 예. <laughs> 찍어서 맞췄구나, 제가. 예. 근데 제가 이거 맞추면 무조건 15점 줬어요. 그리고 그림을 색칠을 못했는데 요거만 그냥 3점. 이거는 다 똑같이 줬어요. 잘하셨고 5점. 대칭이란 사실을 발견을 했거든요. 둘이 합쳐서 5점 드리겠습니다. 뭐 3점, 2점, 3점, 2점 뭐 이 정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한 개 부족해요. 한 개 부족해요. 8점. 아, 너무 어렵게 가서 여사건으로 갔으면 쉬운데. 그리고 이것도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게 1, 잘했어요 이거. 8점 드릴게요. 이 점 하신 거 맞죠? 이걸 못 풀어서 이제 이걸 못 풀게 된 거죠. 아이고, 아쉽다. 8점, 8점, 예, 3점. 아, 아니다, 이건 3점 넘어 5점. 네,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